야, 오른손. 그래. 이렇게 만든 오른손.
타인도 3, 4.
민준아.
타인이 3, 4, 3, 4. 네. 1, 2까지. 사이드로. 그렇지. Good. Body. 스톱.
스톱. 뛰지 말고, 야, 민준아.
오케이.
오른손으로 받아야지.
No break. 오케이, go. Good. Good moving. Side, side.
왼손까지. 뭐라고 그랬어? 왼손. 시작과 끝은 뭐라고 그랬어? 시작과 끝은 뭐라고 그랬어?
Good. Good.
시작과 끝은 뭐라고 그랬어?
Step이요. Good. Body.
얘기하지 말고. 아니, 오른손!
타이니 사이드.
오른손 먼저.
Right까지.
오른손이야. 오면!
Right. 타이니.
어허.
민준이도 틱톡. Moving, moving. 스톱. 오케이. Moving, moving. Head moving.
블럭 터치하면 안 되고.
그렇지. 그렇지. 어이. 자, 자. 자, 호흡. Breathe.